그 제사장이랑 모두 왕이나 제사장이나 모두가 다 음란에 빠지고 부유에 막 빠져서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버린 거. 그때를 말하는 거예요. 여로보암 이 세 때 그 말기쯤. 그래서 그 호세아가 그 말기쯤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마지막 끝날 때까지 포로 아시리아한테 이제 결국 아시리아 제국한테 망하잖아요. 완전히 망해버리잖아, 북이스라엘이. 그래서 에브라임아 에브라임아 막 하잖아요. 에브라임 지파잖아. 강력한 북이스라엘이. 근데 결국은 아시리아한테 멸망당하잖아요. 북이스라엘 다 파괴돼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때 호세아가 활동을 했다 이 말씀이지. 호세아가 그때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호세아야 선지자에서 결혼, 음란한 여자한테 결혼하라 했잖아. 그 배경에 이제 결혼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왜 결혼하라 했냐? 그걸 우리가 알아야지. 지금 이 시대와 똑같기 때문에 그래요. 그 풍요하고 아버지 하나님을 점점 잊어버리고 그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 내 이집트에서 꺼내온 너희들 나를 잊지 마라 막 그랬잖아요. 그리고 유월절 어린 양 잊지 말고 칠 절기 여호와의 절기를 잊지 마라 그랬잖아. 영원한 지킬 규례라 안식을 지켜라. 안식을 뭐래? 예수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을 기리는 거잖아요. 우리가 성찬식 하면서 지금으로 말하면 성찬식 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부활 어, 예수 십자가에 죽으신 그분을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도 여전히 그와 연결돼 있다고. 그런데 그걸 다 놔버리고 완전 부유함에 다 잊어버린 거, 잊어버린 거. 이스라엘 백성이 선택한 선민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거룩함이 뭐예요? 구별돼서 너희들은 살아라. 왜? 그래야만이 그들이 거룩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영광을 드러냄으로써 옆에 이방인들도 점점점 확장 확장 확장돼서 다 구원할 계획이시잖아. 근데 그게 지금 안 됐잖아요. 지금도 여전히. 근데 왜 갑자기 호세아를 또 이렇게 갑자기 내가 눈을 쳐다봤으면 이 얘기가 나올까? 호세아 고멜이란 여인, 고멜이란 뜻은 또 완전한 자, 완성이란 뜻이에요. 근데 과연 완성하냐 완전하냐고 뜻이 음란한 여자인데 무슨 완성이에요? 완전한 자예요? 아니잖아. 고멜, 호세아 그 결혼하라는 그 여자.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선지자한테 고멜이란 여자, 그 음란한 여자하고 결혼해라 이랬잖아요. 근데 우리 같으면 지금 우리 같으면 하겠냐고. 그 음란하고 맨 바람만 피고 창녀와 같은 그 여자하고 결혼하라면은 총각이 어? 하나님 종인데 갑자기 그런 여자 결혼하라면 하겠냐고. 진짜 말이 쉽지. 여기서 지금 우리가 보니까 그렇지. 안 그래요? 그런데도 내가 이거 읽으면서 어, 진짜 아버지 나랑 같으면 음란한 거 하라고 못할 것 같은데 그 선지자는 했네요 아버지요. 존경하는 거야. 존경하는 거. 그러면서 야 아버지 막 이렇게 그냥 순종했구나. 그냥 순종했구나. 일단 하나님 말씀의 영광이 딱 임해버리면 두려 확 두려움이 오기 때문에 순종을 한다고 쳐요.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해요. 그 두려움에 하나님이 호세아야 그러면서 순종해라 그러면 그 신을 벗어라 그러면 우리가 놀래가지고 그 영광이 사로잡혀서 딱 벗고 하라는 대로 해요 일단은. 그러면